국회 소식입니다. 감사원장 후보자 임명동의안 먼저 처리하자. 안 된다. 법무장관 해임안 처리가 먼저다. 여야가 팽팽히 맞서는 바람에 결국 표결이 무산됐습니다. 조영익 기자입니다.
여야 원내 지도부가 황찬현 감사원장 후보자 임명 동의안과 황교안 법무장관 해임 건의안을 처리하기 위해 협상을 벌였지만 끝내 결렬됐습니다.
의장님은 계속해서 양당이 합의를 해서 와라. 근데 우리가 합의를 못 이룬 상태고.
네, 좀 찾지 못해갖고 아, 도저히 오늘은 뭐 더 이상 이게 진행할 수 없는 상황이 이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여야는 두 사안에 대한 본회의 표결 순서를 놓고 맞섰습니다. 새누리당은 감사원장 임명 동의안을, 민주당은 법무장관 해임 건의안을 먼저 표결하자고 맞섰습니다. 서로 원하는 표결만 하고 본회의장을 떠날 가능성을 우려한 겁니다.
황교안 법무장관 부결될 게 뻔하니까 그걸 빌미로 또 다른 그 감사원장 어, 그 어, 동의안 예, 협조를 잘 안 해 주려고 하는.
책임 있는 집권당답게 특검을 수용하고 황교안 법무장관 해임안을 처리해야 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자동 폐기된 법무장관 해임 건의안을 다시 내기로 하자 새누리당은 국정을 마비시키는 민생 파탄 정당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강창희 국회의장이 여야 합의를 고수하면서 감사원장 임명 동의안 처리를 위한 여야 협상은 다음 주로 또다시 연기됐습니다. MBC 뉴스 조영익입니다.